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여러분들 이창호 구단이 가장 먼저 우승한 대회가 어디죠? 예, 바로 동양증권배죠. 결승 5국 100 한집 반승 정말 잊을 수가 없는데요. 이 바둑 뭔가 좀 다릅니다. 예, 뭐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그렇죠? 동양증권배 결승은 맞는데 결승 5국이 아니라 바로 4국입니다. 예. 근데 이 바둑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대부분 분들이 동양증권배 우승하면 5국이 유명해요. 5국이. 근데 이 4국은 정말 기적 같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. 자, 지금 상황에서 벌써 이창호 구단이 흑이거든요. 딱 포진을 보면 이 당시에 이창호 구단 뭐를 사용했죠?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사면성 사용한 겁니다. 사면성을 사용했는데 봐도 그렇게 이런 식으로 두면은 안 되잖아요. 사면성을 딱 했는데 백이 벌써 잘 이렇게 타개를 했고요. 뭐 실리도 짭짤하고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실리를 파는 형태가 되면은 이 너무 부담스럽다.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적당히 백이 뭐 중앙을 지키거나요. 어쨌든 뭐 여기에 공격할 수도 있고요. 백이 많이 유리합니다. 그래서 이때 이제 이창호 구단이 2년 연속 결승이었어요. 2년 연속. 그러니까 이게 제 3기인데요. 2기 때 서봉수 구단과 이제 두는 거죠. 그것도 명승부 아닙니까? 이창호 대 서봉수. 예, 그때 이제 서봉수 구단이 진짜 질 것 같았는데, 예, 저는 서봉수 구단이 이길 것 같았거든요. 근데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 걸 보면 이제 했는데, 예, 3대 1로 예, 서봉수 구단이 이겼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이바둑인데요. 이제 제3기에도 결승에 올라서 두는데, 예, 초반부터 이창호 구단이 뭔가 되게 이바둑에서 이제 서둘렀어요. 예, 되게 서두릅니다. 뭐 이때까지 뭐 아직 나이가 어리고 경험이 부족했던 것도 있지만 상대가 누구냐? 다른 사람도 아닌 바로 리나이펑 구단입니다. 예, 뭐 섣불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임해봉, 리나이펑 구단도 이 스태미너 하나는 끝내주는 기사죠. 예, 이중허리, 예, 원조죠. 원조 돌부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, 그만큼 이제 아주 탄탄한 기사인데요. 여기서 리나이펑 구단이 이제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도 아주 빡세게 타이트하게 두는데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패가 났어요. 그래서 결국 이 장면이 이제 승부처인데 이 바둑을 졌다고 하면은 이제 이 패를 들어간 이창호 구단의 이 수는 아주 논란의 여지가 많이 있었을 만한 수였습니다. 사실 지금 이제 꼭 참아둘 자리였는데요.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, 우리가 아는 이창호 구단은 이럴 때 항상 참잖아요. 그렇지 않은가요? 근데 여기서 보면 이제 패를 들어가는데 이게 지금 흑의 팻감이 없어요. 흑의 팻감이 없습니다. 팻감이 없는데 패를 들어간 거예요. 놀라운 상황인 거죠. 그런데 뭐 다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왜 이렇게 됐냐면은 그만큼 바둑이 이창호 구단이 심적으로 불리하다고 느꼈다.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실전에서는 이렇게 들어갔는데 아예 그냥 백이 이거 끊고 패를 썼어도 되거든요. 들여다보면 있고요. 따내면 또 먹여치고요. 여기서 이제 팻감이 3개가 나옵니다. 이게 단수치면 받고요. 이거 안 받으면 이제 두 점을 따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찔러가지고 백석점이 떨어지게 되죠. 따내고 또 따내면은 이제 여기 먹여쳐가지고 지금 흑이 이 다음에 팻감이 없습니다. 그럼 뭐를 해야 되냐? 흑이 손해 팻감을 써야 돼요. 근데 백은 뭐죠? 이게 거의 뭐 손해라고 볼 수가 없어요. 흑이 다 살아있으니까요. 약간 이제 악수긴 한데 뭐 흑이 하다 못해 이런 악수패 쓰던가요? 또 뭐 이런 거 써야죠. 이거는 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고요. 거의 뭐 두면 확실히 이거를 써야 되는데 이거를 두면은 뭐 이런 쪽에서 이제 다 활용한 수단이 이제 다 사라지지 않습니까? 그리고 다음번에 이제 백이 흑 한 점을 잡는 자세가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그냥 지금은 팻감의 흑이 없는 상황이에요. 이거 뭐 먹는다고 해도 원래 귀는 흑귀이기 때문에 사실 그게 흑이 그렇게 크게 바람직한 것도 아니고요. 그런데 여기서 리나이펑 구단이 이렇게 들어갑니다. 사실 여기서도 대책이 없어요. 그래서 뭐 받아주면 팻감이 끝없이 나오니까 일단 기세로 따냈는데 요 형태는 뭐냐면은 백이 들어가지 않고 그냥 흑이 지켰을 때 약간 백이 악수를 둬준 겁니다. 그러니까 집으로 치면 두세 집 정도 손해봤다? 요 정도예요. 그런데 지금 백이 여기를 뒀을 때 흑이 이쪽을 둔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. 일단 이것만 쳐도요. 근데 여기서부터 리나이펑 구단이 좀 이제 지금까지 정말 잘 뒀는데 흔들리기 시작해요. 이제 우승이 눈앞으로 왔거든요. 이제는 진짜 이게 99, 1%의 확률도 흑이 안 돼요. 이길 가능성은 진짜. 제가 1%의 확률이라고 했는데 이게 0점대로 떨어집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헤딩을 한번 했는데 사실 이 수로는 그냥 뭐 이렇게 두었으면은 요거를 해서 이렇게 뭐 젖히겠다 이건데 그렇게 둘 필요가 없었던 거죠. 그냥 차렷하면은 이게 이제 두 점이 잡힐 경우에 더 크게 잡히고요. 이렇게 두면 흑이 어쨌든 뭐 요런 거 이제 이 석점에 탄력이 생기는 것이었는데 쉬운 곳인데 확실히 이기겠다. 이런 이제 의지죠. 이런 의지가 느껴지는 수고요. 들여다보고 귀 쪽을 하나 들여다봅니다. 여기서 이렇게 미는 거는 나와 끊기는 게 선수여가지고요. 뭐 흑한테 오히려 행마를 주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렇게 되는데요. 이창호 구단이 이 동양증권배와는 인연이 이때까지는 없어가지고요. 1회 때는 유창혁 구단한테 8강전에서 지고요. 2회 때는 이 서봉수 구단한테 결승전에서 집니다. 그래서 3회 때 이제 우승을 하려고 딱 오는데 그 4강 준결승에서 이제 조훈현 구단을 이기거든요. 근데 참 이게 막상 되니까 재미난 게 뭐냐면은 조훈현 구단과 니나이펑 구단이 두면은 조훈현 구단이 이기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쵸? 조훈현 구단이 이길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건 응시배에서도 이겼으니까. 근데 이창호 구단이 되니까, 이창호 구단이 이제 조훈현 구단과 둘 때는 이 당시 어쨌든 이창호 구단이 되게 유리해 보였는데 상대가 니나이펑 구단이 되니까 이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. 그리고 1국을 완패를 당합니다. 그리고 또 어쨌든 2국에서 반격을 하지만 이 대만에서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다 하지만 이 3국을 패하면서 이제 막판에 몰린 상황입니다, 지금. 그러니까 막판에 몰리니까 되게 이창호 구단이 이 바둑은 초조해요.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다음번에 UFO를 한 대 띄웁니다. UFO. 그러니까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게 이 백이 어쨌든 그래도 세력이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은 일단 참아두고, 예, 적당히 둘 자리였는데요. 이거를 두려고 이거 둔 거 아닌가요? 요거 이제 교환해두면은 어쨌든 백이 흑 두 점을 공격하는데 뭐 잡긴 잡더라도 더 잡게 잡는다. 요겁니다. 그런데 UFO를 딱 띄우는 순간 이 순간 바둑이 끝났어요. 그러니까 백이 그나마 이렇게 도져가지고 약간의 이제 희망이 생겼었는데 가르고 나오니까 받을 수가 없습니다. 뭐 이거 두면은 예, 이건 말이 안 되고요. 이쪽으로 밀면은 늘어주면요. 요 넉점이 이제 어떻게 되나요? 이거로 그냥 다 죽이고 딱 이창호 구단의 이제 전략은 이건데 이거를 죽이고 이거를 공격하겠다 이거예요. 근데 이거를 잡아야 되거든요. 이게 잡힐 돌입니까, 여러분? 말이 안 되잖아요, 이거는. 예. 그러니까 흑이 돌이 제가 한 edit를 하면은 요게 한 이렇게 두 개 정도 있으면 이제 공격 가면은 이거는 공격이 좀 될 것 같네요. 근데 이게 없으면 그냥 뛰면 거의 연결입니다. 그런데 이게 재미난 게 이창호 구단 이렇게 두니까 니나이펑 구단도 예, 워낙 조심성이 좋아서 그런지 여기를 젖힙니다. 그것도 밀고요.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이 흑 모양은 이제 뭐냐, 흠집을 만들겠다 이거예요. 그래서 이창호 구단이 젖혔고요. 그냥 지금 그냥 뭐 대충 받아줘서 그냥 잡기만 하면 끝났거든요. 이것만 살리면 되니까. 이거는 한 5급만 돼도 안 죽을 것 같은데요. 이거를 두더니 기어코 여기를 끊고요.
예, 여기를 늘어둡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책에 나오면, 교과서에 나오는 이제 이 상대방 모양을 무너뜨리는 흠집을 만드는 이러한 테크닉인데요. 이렇게 해두면은 이제 흑이 뭔가 잡으러 왔을 때 백이 움직이니까 뭐죠? 이 백돌이 공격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창호 구단 내렸고요. 아무리 봐도 공격이 안 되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 진짜 믿기 어려운 일이 일어나는데요. 이거 둬줬으면 정말 thank you thank you 하면서 잡으면 얼마나 좋아요. 이게 30집인데요. 흑이 집이 없어요, 정말. 여기만 20집, 20집, 50집인데 이게 이거 몇 집인가요? 이게 한 40집 되고요. 여기 합쳐서 50집인데 뭐 이만큼 있고 또 이 중앙이 축이 아니잖아요. 일단 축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빵 때리면 못하면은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 가령 이렇게 잡는다고 봅시다. 당장 밀었어요. 그럼 흑이 어떻게 둬야 되죠? 예, 어떻게 둬야 되죠, 여러분? 아, 제가 몰라서 묻는 겁니다. 흑이 어떻게 받아야 되죠? 왜 모르냐? 너무 다음 수를 두기가 괴로워요. 그러니까 일단 이제 한숨만 내쉬고다가 이제 어디 두긴 두는데요. 두기 정말 괴로운 상황이죠. 근데 니나이펑 구단이 정말 예, 여기를 둡니다. 그러니까 이 백돌이 불안한 거야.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 진짜 이해가 더 안 가는 게, 아니 이거 왜 여기로 안 밀어요? 그렇잖아요. 여기로 밀어야죠. 이거는 이제 약간 이해가 되는 게 여기를 선수로 하겠다 이거거든요. 아니 그러면 이 중앙백 살리려면 이 흑돌을 공격해야 되잖아요. 근데 여기를 왜 안 두고 여기로 밀어요? 이거 통째로 잡으러 가는 건가? 예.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이 일단 응수타진을 한번 해봅니다. 예, 이제 공격하는 척, 예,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도 이어야 되는데 이걸 왜 안 이었냐면 뭔가 경계가 좀 끊어지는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확실하게 이제 연결을 해둔 거고요. 그러니까 니나이펑 구단은 절대 진다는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냥 연결만 하면 내가 이긴다. 그러자 이창호 구단이 묘수가 등장을 합니다. 붙였어요. 붙임의 묘수 들어보셨습니까? 여기를 이렇게 두면은 이제 끼워가지고요. 두고 단수치고요. 이게 절면 회돌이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안 돼요. 그러니까 니나이펑 구단이 이렇게 이었는데요. 흑이 있고요. 두 점을 잡았습니다. 이렇게 되는데 결국 백이 요거 이제 두 점을 잡고 흑이 깔끔하게 살았어요. 게다가 여기 젖혀서 이제 뛰는 것도 남고요.
게다가 이렇게 되니까 요 교환도 흑이 무지하게 이득이잖아요. 이게 없으면 그냥 백이 적당히 이런 식으로 둬서 중앙만 먹으면 이기는데, 뭐 이것까지 아예 하나 해둘까요? 요거를 이제 하나 해두니까 이렇게 이제 찔러가지고 이런 게 끝내기가 남는 거죠. 그리고 이 형태가 왜 이게 백이 안 좋으냐면은 백이 지금 돌들이 막 있잖아요. 이게 뭔가 우형이에요. 우리가 딱 말하는 여기서 필요 없는 돌이 하나 있지 않나요? 이 친구가 여기 왜 있어? 이 친구요. 이거 그냥 하나 보기 싫은데 띄어서 다른데 그냥 두면 안 될까요? 그렇잖아요. 이거 하나 띄워버리고 싶어요, 저는. 이거를 띄어내도 백이 지금 빈삼각이어서, 그리고 또 돌 4개가 잡혀 있거든요. 잡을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이 두 점은 가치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리고 여기서도 그러니까 이거를 백이 또 교환을 해줄 필요도 없는 거예요. 정확히 말씀드리면. 예, 요 이제 넉점을 먼저 막 차라리 그냥 이런 식으로 둔 게 더 깔끔했을 수도 있는데요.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결과론입니다. 흑이 이렇게 기가 막힌 타개를 했어도 리나이펑 구단의 이 계산서에는 아이 백이 뭐 여전히 99%다 이거예요. 어차피 끝나지 않았냐. 그러나서 여기도 이제 한 칸을 띱니다. 그러니까 가르고 나오라고. 아, 그래도 여기 당했으니까 이제 이렇게 두고요. 이거 두면 이제 이쪽으로 받고, 지금 같은 경우 흑이 이거 뭐 이런 거 이제 교과서에 나오는 테크닉을 사용해도 이거 이런 거 먹으면 그냥 말뚝만 박으면 이겼거든요. 근데 여기서도 한 칸을 뜹니다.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이 또 들여다봐요. 뭔가 흑의 입장에서 뭔가를 해야 돼요, 지금. 예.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. 아니, 이렇게 튼튼한데 후퇴를 하나요? 이거는 당연히 이어야죠. 그러니까 이으면은 이런 식으로 두겠다는 건데, 뭐 그냥 하다못해 이렇게만 둬도 훨씬 낫지 않습니까? 물론 흑이 이거보다는 이제 막 이런 거 붙일 수도 있긴 하겠네요. 예, 그렇긴 하지만요. 이거를 해서 뚫으니까 이게 갑자기 말이 안 되는 게 막 이런 게 생겼어요. 여기 끊기는 게. 그러니까 헤딩을 했고요. 이걸 두니까 이렇게 둡니다. 이걸 두니까 여기서도 이었는데요. 이게 지금 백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뭐냐면 흑이 여기 찝는 게 선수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 젖히는 게 뒷맛이 남았어요. 그리고 이 흑은 뭐 그냥 적당히 오면은 여기가 집이 생겨나니까 백집 다 부시고, 백집 다 부시고 흑이 여기는 선수거든요. 흑집 생겨나면서 예, 선수 잡았어. 그래서 이제 붙이는데, 야, 이 지금 형세 판단을 잠깐 해보면은 흑집이 한 20집, 20집, 5집, 한 55집입니다. 반면에 백은 이게 한 12집 되고요. 여기까지 17집.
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집이 이거 하나 해두고 요것만 이렇게만 되면 이겨요. 거의. 이게 20집, 30집이잖아요. 위에 조금 이제 몇 집은 붙으니까 이거면은 100이 이깁니다. 여전히. 이거 두니까 예, 이창호 구단이 끊었는데요. 야, 위로 반발을 합니다. 여기서도 진짜 지금이라도 냉정을 되찾고 뒤에서 이렇게 단수 치는 게 있었는데요. 이렇게 하고 연결하면 이제 끝내기를 하는 거죠. 리나이펑 구단이 단수를 쳤는데 리나이펑 구단은 아마 흑이 이거 무조건 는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창호 구단의 이제 기발한, 예, 바둑 C급들이 얼마나 시전할 수 있다는 이 빵 때림 작전을 시전합니다. 자, 그리고 막아버렸는데요. 그러니까 이 여기가 어떻게 됐어요? 다 초토화가 됐어요. 그리고 백이 아직 못 살아 있습니다. 이 백돌이요. 이제 중앙 접수를 하고 이렇게 젖혔는데요. 여기가 이 바둑의 또 하이라이트입니다. 여기서 이창호 구단이 이거를 두고요. 먹여칩니다. 그러니까 지금 바둑이 미세하긴 한데 그래도 백에게 뭔가 좀 부가 있어요. 백이 좀 괜찮아 보이지 않냐. 뭐 아주 미세합니다. 지금은요. 그래서 이창호 구단이 이게 승부수인데요. 이거를 그냥 정수는 받아뒀어야 돼요. 이걸 받아야 되는데 이게 왜 여기를 뒀냐면은 이 장면이 이 바둑의 이제 하이라이트인데, 예, 이게 무슨 수냐면은 뭐냐, 이거를 따내달라는 거예요. 그럼 이제 104활에 예, 영향이 있다 이거죠. 근데 이 장면이 정말 큰일 날 뻔한 순간이었습니다. 뭐냐, 지금 100 이걸 끊고요. 이렇게 나오고 뭐 이걸 끊거나요. 뭐 그냥 이거를 뭐 젖히고 이렇게 되고 요거 두고 빠집니다. 그럼 이게 단수치면 백이 뒤에서 단수치고요. 또는 그냥 요거 이제 악수니까 이렇게 그냥 두고요. 이렇게 두면 되는 거죠. 여기서 흑이 이렇게 102점을 잡으면은 이 흑돌 6점이 떨어지게 됩니다. 이것은 흑이 아웃 되는 거죠. 아웃. 예. 그래서 실은 이 수가 정말 위험천만한 한 수였는데요. 여기서 또 예, 완전히 지금까지 이제 거의 뭐 다 따라잡았어요. 흑이 열심히 잘 두어가지고. 그런데 이 장면에서 역전을 당할 뻔했다 이거죠. 그런데 리나이펑 구단이 이제 이 수를 못 봅니다. 그러니까 뭐 제가 봤을 때는 정신이 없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중앙 흑돌을 잡으니까 요 두 점 잡은 건 정말 의미가 없거든요. 그렇지 않습니까? 저걸 왜 잡은 거야 내가? 그리고 따내고요. 여기를 두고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됩니다. 이제 이때부터는 이창호 타임이 되는 거죠. 이창호 타이밍.
그래서 이제 끝내기가 열심히 진행이 되는데요. 자, 니나이펑 구단도 만만치가 않은 기사입니다. 이 끝내기 실력이. 그런데 단지 이제 이창호 구단이 워낙 잘한다. 그리고 지금 상황이 이제 좀 완전 뭐라고 그래? 완전히 페이스가 넘어간 거죠. 사실 이 바둑은 그러니까 이게 원래 다 죽어야 되는 돌인데 다 살아났어요. 그리고 여기까지 깼거든요. 지금 얘 백집보다 흑집이 더 크게 나게 생겼잖아요. 자, 그래서 이제 집을 맞추는데요. 예, 여기서 또 한 번 이제 이창호 구단의 결정타가 터집니다. 결정타. 그러니까 이거를 먹여쳐준 이유가 있었어요. 예, 뭐냐? 예, 이창호의 끝내기 묘수. 바로 이건데요. 야, 여러분들 이게 왜 묘수인지 기억나시나요? 보이시나요? 그러니까 그냥 두면은 백이 한 6집 나잖아요. 요거를 두고 이렇게 두니까 이걸 이으면 그냥 젖히겠다 이겁니다. 이렇게 비. 단수 치면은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되고요. 실전에서 이렇게 뒀는데요. 다른 수는 백이 없죠. 이런 거 이제 이렇게 두면은 이것도 뭐 잡히고요. 그러니까 요걸 두니까 이게 젖히고요. 이렇게 둬서 이제 백 한 점을 잡으니까요. 여기는 뭐 어떻게 둬도 수순이 똑같습니다. 백집이 지금 몇 집이 생겼나요? 세 집이 생겼습니다. 그리고 흑돌이 어디에 왔냐면은 여기 하나 왔어요. 그러니까 이 뭐 이런 거는 비마가 아니라 용마라고 할 수 있죠. 용마. 이 친구를 기준으로 하면 이제 세 칸 뜀이고요. 이게 성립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 이 좌악의 백집보다 흑집이 더 커졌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이제 되니까 여기서 더 이상 이제 견디기가 힘든 거죠. 물론 이후에도 이제 바둑이 계속해서 진행이 됐습니다만 이창호 구단의 완벽한 이 끝내기 실력만 보여주는 타이밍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4국을 이창호 구단이 이기니까 어떻게 분위기가 되느냐? 5국에서 5국이 이제 관심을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. 사실 3국이 끝났을 때 이제 3대1로 지고, 아, 그래도 뭐 한 판 이겨서 잘했다, 이런 분위기였거든요. 그래도 뭐 이 상대가 니나이펑 구단인데 너무 유명하잖아요. 사카다 구단을, 면도날 사카다 구단을 무너뜨린 이 이중허리, 뭐 1960년대부터 전설을 30년 동안 진짜 전설을 쓰고 있는 이러하신 분인데요.
그 명성치. 그런데 뭔가 이 바둑을 이렇게 이기니까 정말 결승 5국은 다시 보면 다시 봐도 이창호 구단이 이길 수가 없는 바둑이에요. 그래서 제가 끝내기를 놔보고 또 놔봅니다. 예. 계속해서 그냥 끝없이 놔봐 연구를 했어요. 예. 그 5국을 볼 때는 정말 정자세하고 그냥 다 끝까지 계속 봤거든요, 그때. 근데 느낌이 있잖아요. 사람들이 떠나질 않아. 제가 그걸 기원에서 봤는데 사람들이 계속 보고 있어. 원래 바둑이 나빠지면 이제 채널 돌리잖아요. 그 이유가 이 4국에서 말도 안 되는 바둑을 이겼기 때문에 5국에서 좀 나쁜 거는 나쁜 게 아닌 거야. 아, 여러분들 잘 보셨습니까? 그럼 5국도 기대되시죠? 5국. 예, 제가 5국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